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김치볶음밥 집에 있는 재료 하나하나 다 꺼내서 볶고 볶고 끝이에요. 요알못인 저도 할 수 있는 요리니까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와 그리고 올리브유, 다진 마늘 준비했고요. 메인이죠. 김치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난주에 그 짜파구리 만들었었잖아요. 그 소고기 여기 준비했거든요. 설탕이랑 소금, 고춧가루도 준비를 했습니다. 런천 미트. 그리고 중요한 밥. 여러분 밥도 하시기 귀찮으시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이거를 처음 써보고 왜 안 되죠? 뭐지? 이게 켜졌는데 오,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재료 손질 먼저 할게요. 파 송송, 오이를 둘러줄게요. 이게 올리브유인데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참기름 넣어주도록 할게요. 기름 너무 많은가? 괜찮아요. 팸 빼줄게요. 적당히 넣어줄게요. 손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너무 두꺼운가? 여러분 제가 요리를 못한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마음이 굉장히 편해요. 여러분들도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저 사람보다 좀 낫네. 김치를 썰어 볼게요. 좀 올라와서. 연기 너무 많이 나나요? 지금 뭐 울리는 거 아니겠죠? <laughs> 괜찮아요. 그냥 막 썰어줍니다. 파를 먼저 넣어줄게요. 와우, 소리 대박. <laughs> 여기 약간 축제 현장이에요, 축제 현장. 오! 타는데요? <laughs> 다진 마늘도 좀 넣어줄게요. 자, 햄을 먼저 넣을게요. 볶아줍니다. 여러분 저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넣어줄게요, 김치를. 근데 좀 더 총총 썰을까? 근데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은 똑같죠? 국물 다 흘려. 소리도 좋고 뭐 향기도 좀 괜찮은데요? 파기름 효과인가? 자, 이렇게 볶아줄게요. 마저 볶아요. 축축축. 맞들렸어. 소고기는 금방 익으니까 좀 이따가 넣을게요. 자, 아까 미리 햇반을 데워놨습니다. 이제 밥을 넣어줄게요. 우리는 뭐 정해진 형식, 규격 그런 거 없어요. 자유롭게, 자유롭게. 색깔이 심심해 보여가지고 고춧가루를 좀 넣어볼게요. 김치를 좀 더 넣을까? 지금 여기 <laughs> 난장판이에요. 지금 김치 국물 막 사방에 튀고. 괜찮아요. 엄마 없잖아요. 등짝 스매싱 맞을 일 없으니까. 자, 오늘의 또 넣어볼게요. 저희 스팸 구웠잖아요. 그때 넣었어도 괜찮았겠다라는 생각이 살짝 지나갔어요. 와우.
기분 탓일까요? 김치볶음밥이 허옇지? 스태프분들 중에 취사병 출신 계시거든요. 제가 한번 고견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색깔이 어때요?
고춧가루, 김치 국물도 좀.
더 넣을까요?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춧가루 팍팍. 좀 더? 오케이. 확실히 좀 먹음직스러워졌어요. 좋아, 좋아. 고기도 이제 다 익었어요. 좀 잘라줄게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 이거 잘 담을 수 있겠죠? 손목이 나갈 것 같지만 해볼게요. <laughs> 그래, 저는 지금 요리사기 때문에 손목이 생명이잖아요. <laughs> 요리사래, 나 혼자. <laughs> 눌러줄게요. 좀 이렇게 하면 예뻐 보이나? 방금 헛소리 나왔는데 이거 맛있어 보여서 그런 거겠죠? 좀 괜찮아 보이는데? 자, 쓱 어디서 본 건 있어요. 세상에. 맛있어 보이나요? 계란 후라이. 벌써 넣었는데 깨졌어요. 저는 반숙 운명이 아니에요. 착 올려줍니다. 슉. 김가루를 솔솔솔솔. 어떤가요? 그럴싸해 보여요. 계란을 갈라서 고기랑 햄이랑 밥이랑 한 번에 느끼고 싶어. 김이랑 김치랑 잘 안 퍼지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든탑이 자꾸 무너져요. 세상에 정말 많은 맛이 느껴져요. 고소함. 어디선가 막 담백한 그게 바로 소고기. 역시. 그리고 김치 아삭아삭함. 너무 맛있는데? 고기 또 올려 먹어야지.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저희 보라돌이 선생님. 일단 비주얼은 어때요?
참 신기한 게 비주얼은 항상 나오더라고요. 아, 일단 고기는 확실히 맛있네요.
푸셔서 그냥. 아니 잠깐만, 이거 고기가 메인이 아니라고요. 진짜 맛있는데?
아, 이게 지금 저보다 전문 취사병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야
네. 아, 그러면은 아직 희망을 버리지 않고 취사병? <laughs>
일단 한식과 양식의 새로운 조화.
맛은 어때요? 디테일하게.
처음 먹어보는 맛있는.
저희 이렇게 김치볶음밥 만들어 봤고요. 어떠세요? 같이 하니까 두 배로 맛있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 다음 주에 또 저랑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소개하고 싶은 나만의 집밥 레시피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